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산과 함께 백패킹 박지를 향해서 지금 이동 중이고요. 아직 그렇게 추운 건 모르겠습니다. 햇빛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올라가 가지고 바람이 안 불면 좋겠어요. 바람이 안 불면 좋겠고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오늘은 대설이거든요. 대설이고 남쪽 지방이라 그런지 눈이 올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영상 기온인데 아무래도 산이다 보니까 밤 되면은 영하로 다시 떨어지고 추워질 것 같습니다. 처음 하는 동계 백패킹이거든요. 좀 긴장이 돼요. 왜냐면 온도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잖아요. 등산은 자기 컨디션 유지하면서 꾸준하게 넉넉한 시간만 가지면 안전하게 등산로로 다니면 괜찮은데, 백패킹은 특히 동계 같은 경우에는 추워가지고 <laughs> 입이 돌아간다든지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름 준비를 좀 했는데 아무래도 경험이 많으신 분들보다는 좀 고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초록초록한 잎들도 보이고 햇살도 따뜻하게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12월 초거든요. 이 12월 초가 지나면 훨씬 더 추워질 거란 말이죠. 그러면 등산을 하실 때 이제 방한 대책을 조금 더 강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체온증 비슷한 걸 작년에 한번 걸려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저체온증이라고 의심되는 증상을 겪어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옷을 따뜻하게 입어도 온도가 쉽게 안 올라가고 추위가 몸속에서 맴도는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기동성을 높인다고 옷을 얇게 입고 이렇게 움직였거든요. 빠르게 능선을 타고 이렇게 움직이는데 내려올 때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몸이 땀이 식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기온을 뺏어가면서 나중에 하산 때 힘들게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겨울산 추위는 딱 그거 하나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바람. 이 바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렇지만 눈 올 때는 이상하게 춥긴 한데 조금 마음이 포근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더라고요. 산행하는 것도 좀 더 힘들게 하고 조금 출출하다 싶을 때 바로 먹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지금 좀 출출해요. 네. 이렇게 부드러운 거 먹어야 되는데 이것도 아마 극동계 때는 얼어붙을 것 같습니다. 양갱. 먹는 거 욕심 부리면 한도 없죠. 한도 끝도 없죠. 먹는 거 욕심 부리면 적당히 먹어야지. 또 많이 먹으면 산 위에서 곤란하거든요. 더군다나 뒤처리도 깔끔하게 해줘야 되고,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이 추운 겨울날에 갑자기 이게 밤에 <laughs> 나와가지고 엉덩이 까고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엉덩이 끔찍합니다. 진짜 <laughs> 끔찍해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음식만 먹고 나름의 그 산 위에서의 낭만을 즐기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내려올 생각입니다. 다들 여기가 어딘지 아실 거예요. 많이들 아실 겁니다. 오늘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정상 부근으로 오니까 바람도 불고 차요. 백패킹이라는 게 제가 이제 두 번째고 혼자 계속 이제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좀 약간 쓸쓸한 맛도 있는데, 근데 또 이렇게 나름 고독을 즐기면서 이렇게 혼자 시간을 갖는 것도 꽤 괜찮은 재미 같아요.
아, 이놈의 바람 멈춰야 되는데, 밤에 불면 안 되는데. 자, 박지 세팅, 실내 세팅 완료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제 실내니까 포근하고 좋아요. 지금 설산 보러 가신 분들은 조금 추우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제까지 추웠는데 오늘은 뭐 그렇게 추운 것 같잖아요. 어제보다는 낫다. 밑에 지방도 어제는 조금 추웠거든요. 이게 극동계에서는 아마 이 라면도 잘 안 익을 것 같아요. 지금은 그냥 일반 뭐 동계 이제 시작점이기 때문에 온도가 뭐 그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극동계가 되면은 영하 뭐 18도, 뭐 20도 뭐 이렇게 돼버리면 라면이라든지 이런 것도 먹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뭐 또 큰일 치르면 아주 고통스럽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어느 정도 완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간단하게 가볍게 한잔 하려고요. 이게 제가 이게 참이슬이랑 처음처럼이랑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해서 이게 근데 제가 거의 잘 안 먹어본 처음처럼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 걸 드시는지 모르겠네요. 참이슬 뭐 처음처럼 뭐 이런 거 소주 중에서요. 뭐 조금 더 추워지면은 저는 이제 아마 보드카를 갖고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게 일단 가볍기도 하고 플라스틱이고 하니까.
그래서 요것과 이제 라면을 이제 한 사발 해보죠. 그냥 등산할 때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제가 배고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 요걸 이제 한잔 해야죠. 보드카 자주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약간 맹물 맛이 나요. 맹물 맛이 나고 이 처음처럼 별론데? <laughs> 별론 것 같은데? 좀 더 마셔봐야겠어요. 이제 좀 나왔다. 두 번 마셔야 됩니다. 두 번 이상. 아무래도 이제 제 혼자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인터넷도 되고 하니까 좀 살펴봤는데요. 그동안 댓글 달린 것들도 다시 한번 봤어요. 보니까 재미있는 댓글도 있고, 뭐 응원해 주시는 댓글도 있고, 약간 좀 악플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볼게요. 주로 제 영상 중에서는 종주 댓글, 지리산이나 설악산에 갔던 영상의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신 편이더라고요. 네, 제 영상 중에서는. 그래서 뭐 영상을 쭉 보면 제 뭐 지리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비물 영상이랑 그 다음에 제가 이동하면서 찍었던 그런 영상들이 있는데, 준비물 영상에서 생각보다 좀 우려 섞인 <laughs> 그런 댓글이 많았어요. 댓글이 많았는데 한번 읽어보면은 포카리 분말 그걸 갖고 갔거든요. 그래서 포카리 분말 뭐 good idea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분도 있고, 응원하신다는 댓글도 있고, 그리고 그 희한하게 그 약간 좀 악플 비슷하게 다니시는 분 보니까 그 한 댓글을 한 세네 개씩 적으세요. 한 개 다 적은 게 아니라 한 세네 개씩 적으시더라고요. 뭐 제가 지우진 않았는데 한번 읽어보면 이렇거든요. 전 20리터 배당이면, 배낭도 아니에요. 배당이면 충분하던데 그것도 3박 4일 여유 산행 이렇게 한 개 뭐 달아주셨고, 또 한 개는 저 같으면 스팸 빼고 굴에서 삼겹살 한 근 가져갑니다. 찌개는 산에서는 참치찌개가 진리입니다. 그리고 아따 어디 전국 일주 합니까? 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총 3개를 달아주셨어요. 일단 뭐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저는 제가 이렇게 준비했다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권장을 하는 게 아닙니다. 권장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런 준비물도 준비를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고 그 준비물을 자신에게 맞는 게 있으면 그걸 자신이 가져가시면 돼요. 아따 어디 전국 일주 합니까? 다 필요 없어요. 제가 물건을 좀 많이 갖고 갔거든요. 준비물을. 물론 그중에 영상 중에서 한두 개 빼긴 뺐습니다. 가방 무게가 좀 됐었어요. 그래도. 근데 저는 그 아주 여유있게 다녀오려고 3박 4일로 갔거든요. 제가 원래 뭐 등산이나 이런 백패킹 하는 사람이 아니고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를 해도 이제 경치라든지 이런 것들 여유있게 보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여유있게 하기 위해서 대피소도 3박이 됐어요. 대피소도 세 군데나 들려가지고 각 대피소마다 이런 특징, 장단점들 이런 것도 보고 뭐 경치들도 여유롭게 봤어요. 상당히 저는 여유롭게 봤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만족했는데 또 다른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1박 2일이나 2박 3일로 많이 가시더라고요. 야, 이렇게 가시고, 그 다음에 또 그와는 또 반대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목소리도 친근하고 응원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신 분도 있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단순히 이제 악플이 아니고 이게 응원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뭔가 근거를 들어가지고 좀 더 좋은 방향을 제시하는 분들이면 제가 정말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 이게 뭔가 지적을 해주시는데 뭔가 근거와 함께 이제 뭐 대체할 수 있는 거라든지 뭐 준비물이라면은 이게 더 좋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시는 분들은 뭐 제가 정말 감사하고 할 말이 없어요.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이게 필요한 물품 같은 경우에 권장을 하는 게 아니라고 또 적어놨어요. 적어놨고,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제가 제목에 아예 붙였습니다. 3박 4일이라고. 3박 4일이면 아무래도 먹을 것도 더 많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저는 뭐 여유있게 가니까, 그래서 빠른 속도로 안 가고 여유있게 가다 보니까 또 대피소 간격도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탁탁탁 끊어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천천히 무거운 가방을 메도 천천히 가도 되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종주 댓글을 보면 제가 설악산 종주를 갔거든요. 설악산 종주를 보면은 여기에도 대부분 이제 칭찬하시는 댓글들이 많아요. 제가 그 설악산 1일차 때 1박 2일로 갔거든요. 그거는 더 길게 가고 싶었는데 대피소가 애매한 위치에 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1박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은 이제 첫날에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걸어도 힘든 산인데 영상 촬영에 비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하고 이제 촉촉한 설악산은 이런 느낌이군요, 이렇게 또 적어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아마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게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 전에 악플 같은 게 또 달렸어요. 이분 댓글을 4개나 달으셨어요. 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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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를 다셨어요. 그래서 읽어보면은 뭐 겹불산행, 겹불산행 이게 뭡니까? 저는 이게 잘 모르겠어요. 서북주, 서북능선을 말하는 것 같아요. 능선하면 남고리에서 출발 12선녀탕 대승령 그리고 서북능선 1회야 이렇게 끝을 맺으셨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적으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글자 적으셨어요. 종주라고 점점점 물음표. 그 다음에 동네 뒷산 올라갔다 온 거임 님 산행은. 그 다음 댓글 보면은 3km 정도의 매고 체력 저급입니다. 이렇게 적으셨었어요. 일단은 뭐 자신의 의견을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봐요. 뭐 욕을 하신 건 아니니까, 그죠? 예, 욕도 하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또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댓글도 뭐 이렇게 달긴 달았는데, 일단 뭐 저는 종주 코스가 이 코스가 대중적이고 유명해서 저는 갔습니다. 제가 어디죠? 그 한계령 휴게소에서 이제 소청 방향으로 해가지고 소청에서 1박하고 그 다음에 공룡능선 타고 비선대 소공원 쪽으로 가는 그 방향으로 갔는데 그게 유명하더라고요. 유명하고. 그런데 이분이 말씀하신 것도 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남고리 12선녀탕 이 부분이 상당히 멀더라고요. 체력이 아주 좋으신가 봐요. 저는 일단 뭐 글쎄요, 이렇게 길게는 글쎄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다음에는 저는 뭐 가도 오색에서 출발했으면 했지 여기서는 출발을 잘 안 할 것 같아요. 뭐 제가 <laughs> 앞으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보면은 뭐 3km 정도의 메고 체력 저급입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제가 뭐 체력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여행을 좋아하는데 등산을 하다 보니까 여행 플러스 건강도 챙기고 체력도 증진되고 아주 뭐 일석삼조, 일석사조 뭐 이렇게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백패킹까지 또 확장도 되고 아주 좋은 스포츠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처음부터 체력이 뭐 좋고 뭐 그 다음에 체력이 좋은 걸 뽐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여행을 좋아해요. 여행을 좋아하고 그리고 이렇게 영상 올리는 이유가 그 구독자분들하고 또 이렇게 대화를 하고 이렇게 댓글도 같이 얘기할 수 있도록 이런 게 참 재밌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영상도 제가 즐기면서 영상도 찍고 제가 원하는 곳에 가서 즐기면서 그리고 구독자님들하고 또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저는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에 반해서 또 이제 대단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신 분도 있어요. 고맙습니다. 예, 대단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냥 뭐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근데 뭐 체력이 저급이라든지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형님 <laughs> 좀 참으십시오. 알겠습니다. 형님의 그 높은 체력 그리고 뭐 강한 정신력과 체력, 예, 알겠습니다. 인정합니다. 제가 인정할게요 그냥. 그 다음에 또 적어주신 분이 또 이분도 뭐 정말 대단하세요. 종주하면서 방송까지 정말 신의 체력을 가지신 듯요. 혹시 평상시 먹는 영양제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일단 과찬이십니다. 이건 <laughs> 과찬이시고 감사합니다. 그만큼 또 과찬이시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종주하면서 방송하는 건 솔직히 좀 귀찮은 면이 있어요. 귀찮은 면이 있어 사실. 뭐 이렇게 찍고 다시 그 위치를 시켰다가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보니까 좀 귀찮은 면도 있지만은 나름 그걸 또 찍고 다시 보잖아요. 제가 다시 봤을 때 뭔가 좀 보람차고 뭔가 재미도 있어요. 제가 기록도 남기고 추억이 또 새록새록 다시 생겨나거든요. 뭐 그런 게 있고 방송하는 건 뭐 영양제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특별히 챙겨 먹은 건 없고 뭐 제가 영양제는 뭐 특별히 챙겨 먹은 게 없고 그냥 뭐 루테인이나 이제 징코민 같은 거 이런 거 뭐 좀 챙겨 먹습니다. 그런 거 챙겨 먹고, 그리고 이제 물어보신 분도 있었어요. 이제 제가 이게 한계령에서 출발했다고 했잖아요. 그 코스를 그대로 가시기 위해서 저한테 출발 시간이랑 그리고 걸렸던 그 소요 시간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답변 드렸고, 이분도 이렇게 물어주시니까 좀 보람차더라고요. 왜냐면 제 영상을 보고 되게 좋게 생각하셔가지고 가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조금은 생각이 드셨다는 거잖아요. 아무리 뭐 제가 그렇게 퀄리티가 높은 영상이 아니더라도 뭐 그렇게 느끼셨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적어주신 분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댓글을 자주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주 달아주시는 분, 송영호님. 아, 요즘 정말 자주 달아주시는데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와, 이렇게 영상 달아주시고 서로 소통할 수 있고 하니까 제 채널을 좀 더 이제 의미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공감할 수 있는 공감TV, 공감입니다. 고독한 캠퍼님, 설악산 갔을 때도 이제 달아주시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예, 또 감사합니다. 고캠님 감사. 네. 제가 이제 한 초중반 영상 올 때부터 꾸준하게 이제 댓글 달아주신 분이 홍미영 마음번님, 이분도 이게 기분 좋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힐링되는 이런 기분 좋은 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구미 고구미님, 이분도 이제 산을 타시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을 종종 달아주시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이분도 이제 종주를 몇 달 전에 가셨죠. 가셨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관심 갖고 아마 봐주시는 것 같아요. 네, 종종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제트 울트라님, 댓글은 그렇게 뭐 많이 안 달아주시긴 하는데 꾸준히 지켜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비 오는데 안 산하세요 라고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네, 설악산 종주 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설악산 종주 때 제가 비가 와가지고 조금 그랬거든요. 첫날 된 둘째 날은 괜찮았는데, 하여튼 제트 울트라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안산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이제 저한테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는데요. 놓쳤을 수도 있는데 뭐 혹시나 이제 서운해 하시진 않겠죠. 네, 서운해 하시진 않을 겁니다. 네, 제 마음 아실 거라 생각해요. 이제 제가 이제 뭐 좀 살펴보다가 지금까지 이렇게 자주 방문해 주시고 그렇게 영상 보시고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는 분 한번 언급을 해봤어요. 이렇게 이제 댓글을 읽고 있는데 뭐 여기까지 이제 하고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또 빨리 일어나야 되니까. 왜냐하면은 등산객분들이 또 오실 수 있잖아요. 왠지 이런 아침에 안 올 것 같긴 한데 여기 보니까 상태 보니까 대부분 눈 보러 간 것 같아. 눈 보러 보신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빨리 일어나 가지고 정리하고 그렇게 이제 하산해야죠. 하산해야 됩니다. 예.
지금 뭐 바람이 조금씩 부는데 이 정도면 뭐 아주 양호해요. 양호해. 해 뜨는 내일 뵙도록 하죠. 아직 한밤중이네. 한밤중이야. 눈은 안 왔지만 그래도 이 서리 내린 것 덕분에 눈 밟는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뭐 이걸로 눈 체험을 조금 한 걸로 하고, 지금 그 온도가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밖에는 영하, 지금 제가 실내에서 날씨 앱으로 봤을 때는 온도가 영하 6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온도계를 보면 온도계가 얼었어요. 온도계가 얼었고 지금 보니까 영하 한 10도 정도, 9도, 10도 이 정도 돼 보입니다. 옆으로 봤을 때. 산은 도심하고는 틀려요. 이 도심 온도하고 비교해 봤는데 도심은 영상인데도 있더라고요. 지금 산이라서 그런지, 이 산 주변에 있는 면이라서 그런지 좀 더 온도가 많이 낮은 것 같습니다. 야, 이게 햇빛하고 운해 한번 보면 와, 또 이 맛에 또 백패킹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까이서 보이진 않지만 저 멀리 구름 사이로 산도 보이고 운해도 이렇게 딱 끼어 있는 거 보면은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밤에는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잠을 설쳤거든요. 근데 거짓말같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완전 고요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가야겠어요. 정리하고. 좋은 아침입니다. 첫 동계 백패킹 완료했고요.
새벽에 바람이 부는 거랑 그리고 신발 신고 나서 바람이 발끝이 조금 시려운 거 제외하고는 뭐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운해도 보고 이게 아침 햇살도 같이 받으면서 경치 감상하니까 아주 보상을 확실하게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산해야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